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대표 성교육기관 푸른 아우성의 대표 이충민입니다. 저희 아우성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푸른 아우성 예비 성교육 전문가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고요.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까지 구 주에 걸쳐서 교육 일정이 진행되며 마지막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는 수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 과정 십 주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교육 시간이 진행이 되고요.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부터 정원 마감 시까지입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빨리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육 장소는 저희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오프라인 대면 교육과 온라인 교육, 줌 교육으로 나뉘어집니다. 그래서 오프라인 실습 기간은 사 회가 진행이 되고 온라인 교육이 전반적으로 여섯 번 다 진행이 됩니다. 접수 방법은 저희 아우성 교육원 에듀 아우성 닷컴입니다. 이 아우성 교육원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어, 온라인으로 접수가 가능하고요. 수료식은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강의 시연과 함께 진행이 됩니다. 강의 시연은, 어, 수료식을 앞두고, 어, 그동안 교육받고 강의를 할 수 있는 교안을 정리해서 대략 십 분에서 십오 분가량 강의를 시연하는 그런 과정을 갖습니다. 강의 시연이 다 마치고 난 후에 수료식이 진행됩니다. 아우성 전문가 과정은 상담과 교육을 아우르는 전문가 양성, 음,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아우성 전문가 과정의 차별성이 있습니다. 저희는 상담과 교육을 아우르는 전문가를 양성합니다. 즉, 상담에 기반되어 있는 성교육 강사이기 때문에 성상담에 대한 부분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매주 성상담 실습, 음, 피드백이 있는 실습 과정들이 있습니다. 어, 일 주차부터 시작되는 상담, 음, 질문지가 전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한 주간 그 상담에 대해서 접근도 해보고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이 상담에 대한 답변들을 작성해서 그러한 피드백을, 어, 저희가 직접 드리고 교육이 시작되기 전에 상담에 대한 실습 피드백, 실습에 대한 리뷰를 통해서, 어, 스터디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아우성은 이십 년간 성상담을 진행해왔고 사례를 통해서 교육을 하는 강사로 길러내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것이 큰 차별성을 갖고 있고요.
성교육의 현장 경험이 풍부한 강사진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문가 과정에서도 이러한 강사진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강사진들의 우수한 교육들을 받아보실 수 있고, 전문가 과정의 혜택을 살펴보면 저희가 교재를 제공해 드립니다. 피피티와 교재 그리고 교안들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고, 그리고 온라인 강좌 그 프리패스권을 제공해 드립니다. 저희 교육원에는 다양한 교육들이 온라인 강좌 사이트 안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육십 일 동안 이 올패스권을 통해서 전부 다 강의를 수강하실 수가 있고요. 이 전문가 과정을 수료하시는 분들께는 사단법인 푸른 아우성에서 인증한 아우성 전문가 수료증을 수여해드리고, 아우 전문가로서 수료한 공신력 레퍼런스로 얻어질 수 있습니다. 교육 일정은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시작으로 칠월 이십일일까지 매주 월요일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첫째 날은 오리엔테이션 겸 함께 수강하게 되는 수강자들과 함께 같이 교제하는 시간들을 갖고, 또 어떻게 교육이 진행되는지 그리고 상담 실습은 어떻게 운영되는지 안내를 받을 수 있는 시간들이 되고요. 그리고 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아우성 철학에 대한 부분들을 배울 수가 있고, 유월 이일부터 어, 저희 상담 팀장님이신 신진아 팀장님이 성상담사 또 어떤 과정을 통해서 또 어떤 사례들을 만나고 그 사례 속에서 성상담의 방향이 어떤 것인지를 배워갈 수 있는 그런 성상담의 이론 과정을 이 주에 걸쳐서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유아 양육자 대상 성교육은 저희 이미영 강사님, 그리고 청소년 대상 현장 성교육은 유지영 강사님, 부모 양육자 대상 성교육은 최유현 강사님, 그리고 저희 자문위원이신 산부인과 원장님이신 김주현 원장님이 성교육에 필요한 의료 지식과 정보에 대한 내용들을 순차적으로 진행해 드릴 거고요. 저희 자문위원, 법률 자문위원이신 김근아 변호사님께서 성범죄 대처와 법률 교육에 관련된 내용들을 진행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칠월 이십일일은 총화하는 내용들과 함께 디지털 환경과 디지털 성범죄 예방 교육에 관련돼서 대표 교육을 받게 됩니다. 구주 과정들이 또 성상담의 실습들이 진행이 되고 나면 어, 칠월 이십육일 드디어 강의 시연과 함께 수료식을 갖게 됩니다. 아우성 전문가는 단순히 성교육 강사가 아니라 성에 대해서 진지하게 또 성에 대한 고민 그리고 성에 대한 깊이를 알 수 있는 성상담을 기반으로 또한 그러한 기반 속에서 성교육을 사례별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러한 전문가들을 키워내는 과정입니다. 아우성 철학이 무엇인지, 아우성에서 상담 기반을 통해서 어떻게 교육하는지를 터득하고 또 아우성의 가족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신청해 주십시오. 어, 아우성 교육원 또 아우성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아우성 전문가 과정 신청하는, 어, 접수할 수 있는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어, 큐알로 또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우성 전문가 과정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